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등학교 천일문 기본 연습서고요. 챕터 12 관계사절부터 풀이 수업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풀어주셨을 텐데요. 유닛 64번 같이 살펴봐요. 식당에 찾고 있어요. 요리사 찾죠. 어떤 사람? 뭐뭐를 전문으로 하다 숙어 잡혀있죠. 아이들. 표시해야 됩니다. 자동사라는 걸 우린 기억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탈리아 음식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셰프를 찾는 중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렇죠? 채점들 하세요. 그 다음, for security reasons. 요거 보안의 이유로, 뭐뭐 때문에겠죠? 뭐뭐로, 뭐뭐 때문에 do not accept. 받아들이지 마세요. 어떠한 택배도, 어떤 택배 which do not belong to you. 당신 것이 아닌. 요거 belong to는 아이들 자동사고요. 뜻이 누구누구의 소유이다, 소속이다 라는 뜻이죠. 그러면 본인 게 아닌 그런 어느 그 어떤 소포도 받아들이면 안 돼 라는 명령문인 거예요. 그 다음 3번 Henry went to the bakery. 헨리가 빵집 갔어. Best-selling product is brownies. 진짜 가장 잘 팔리는 제품이 브라우니인 빵집 갔어. 이런 얘기가 나왔죠. 그러면 주어 자리에 아이들 잘 보시면 이렇게 마치 완벽해 보이죠. 근데 여기에서 관계 대명사를 찾으래? 그런 경우는 이게 주격 관대로 나온 거겠고 요게 소유격 관대로 나온 거겠지. 그러면 요게 형용사고 요게 명사니까 우린 누가 필요하다? 소유격이 필요한 거겠죠? 그럼 whose라고 잡는 거야. 그럼 다시 헨리가 가장 잘 팔리는 제품이 브라우니인 그러한 빵집에 갔다라고 쓰시는 거예요. 해석할 때. 할 수 있지? 그 다음 아래 주격관대, 소유격관대 사용해서 예쁘게 만들래요. We caught a fish 한 다음에 whose로 잡아서 scales가 명사니까 나머지 그대로 뿅. 그죠? 그 다음 the class contains students. 반에 학생들이 있는데 they are learning the basics of physics. Physics는 아이들 물리학. 그럼 물리학의 basics는 기초를 배우고 있습니다. 라는 거고 정답은 who 잡아서 나머지 그대로. 이것도 its 뺐으니까 그대로 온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white tigers have a rare gene. 맞아요. 희귀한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은 했으니까 which로 쓰면 되겠네. 요게 선행사가 되겠죠. 희귀한 유전자. 유전자가 오직 존재해요. 어떻게 존재하냐면 요렇게 존재한대요. 그러면 1000개의 호랑이당 한 마리, 약 한 마리 정도로 존재한대요.
요건 대략 1이라고 써 있는 거고 every는 뭐뭐마다라는 의미로 들어가 있는 거지. in은 끊어준 거고 이렇게 1000분의 1 됐지? 자, this program blocks internet sites. 이 프로그램이 인터넷 웹사이트를 차단해요. Contents가 not suitable, 적합하지 않을 때 아동한테. 그러면 their를 받았으니까 whose 쓰고 난 다음에 콘텐츠 내리면 되죠. Children are more likely to become overweight at a young age. 어렸을 적에 요게 과체중의란 뜻이죠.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어요. 잠을 잘 안 자면 살찐대요. They를 잡았었겠죠? 그러면 who 한 다음에 나머지 그대로 don't get enough sleep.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채점들 드셨죠? 다음 페이지 가보죠. 65쪽 아직 푸시는 중이죠? 아직 못했죠? 빠르게 하세요. 맞춰보도록 할게요. 사용해서 한 문장으로 하래. 식물이 화학물질 만들어. 식물이 씁니다. 요거 빼고 여기다가 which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레스토랑이 피자를 서빙하는데 they make it using their secret recipe. 요거 날리고 쓰면 되겠고 경찰이 trying to find it 찾으려고 노력했던 건 증거였겠죠? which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창의력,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창의력 요거 날리시면 되겠죠? which 또는 that 쓰시면 되겠고 나머지는 그대로. 그 다음에 내가 I ran into 뜻이 뭐더라? 우연히 만나다죠. 친구를 우연히 만났는데 빼시면 되겠어요. 내가 수년간 졸업하고 나서 얘기를 안 한 그런 옛날 친구를 만났고 운동선수가 마침내 경쟁자를 이겼어요. 그녀의 경쟁자를. 그녀는 그 경쟁자랑 어린 시절, 주니어 선수 시절에서부터 경쟁 관계에 있었던 라이벌이었네요. 이렇게. 된 것 같죠? 전치사에 목관대 들어온 거예요. 사람이니까 who로 갑시다. 그 다음에 who whom that 다 되는 거 알지? 7, 8, 9, 10은요. 목관대를 찾아서 밑줄 치고 원래 있던 자리에 표시를 해보세요. 즉 빠진 자리 찾아보세요. 라는 문제죠. 그러면 목관대는 이렇게 표시를 하고 빠진 자리 여기다 표시하면 되겠지. 그 다음 내가 식당을 추천하는데 어떤 식당? 내가 갔다 하는데 어디 갔는지 안 나왔지. 요 자리야. 그 다음 새로운 경험이 어떤 경험? 주격인데? Which has a strong impression can change. 이건 주관대야, 얘들아. 정답이 얘가 아니야. 우리는 목관대 찾으라 라고 나와 있죠. That 요게 목관대네. You have had 너가 가져왔어요. 요 자리 빠졌죠. For your entire life 너의 전체 삶 동안에. 됐죠?
자, linguistics, 누구? linguist. 언어학자들이 연구해요, 언어를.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이건 주격 관대죠. Which are spoken today. 오늘날 말해지는 그런 언어를 연구하시는데 and the languages which our ancestors used to use 뒤가 빠졌네요. In the past. 과거에 사용하도록 쓰여졌던 그런 언어도 연구하신대요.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Used는 뭐뭐 하곤 했었다야. 그지? 넘기시고 뒤에 부분은 아이들 쓰는 거야, 숙제. 133쪽도 숙제. 넘기세요. 그러니까 유닛 66을 넘긴 거야, 나는. 유닛 67을 여시고요. 10문제죠. 시험입니다. 해보세요. 유닛 67 관계사 생략이라고 돼 있는데 목관대 생략된 데에다가 꺽쇠로 표시하래. 아니, 낀 거 표시하래. 그 다음에 원래 목적어 위치했던 자리에 동글뱅이를 치세요. 그 다음에 생략된 관계대명사를 쓰세요. 총 세 가지 미션을 다 해야 됩니다. 세 가지 다 해야 하나를 맞은 거야. <laughs> 그가 나한테 보여줬어요. 엽서를 보여줬는데 여기가 일단 빠졌다. 그지? He had collected, 요 자리가 빠졌네. From his travels. 아, 다 한 거 맞아? 요렇게, 요렇게 하고 쓰면 되겠다. 뭐가 빠졌어요, 애들? That이나 which 쓰면 되겠네요. 하면 이제 맞은 거야. 이렇게 하나씩 채점해요, 지금. 제리가 소개했어요. 그 여자분을요. 그가 춤췄던 여자분인 거네요. With 하고, as 뿅뿅 나머지는 다 전치사 뒤에 명사가 잡히는데 얘는 없잖아. 그지? 그러면 요 자리가 빠진 거고 빠진 아이는 who 또는 whom 쓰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꺽쇠 잡으면 되겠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항상 갈망해요. 무언가를, 어떤 걸 그들이 쉽게 얻을 수 없는 거를 갈망하는 게 맞죠. 그러니까 빠진 자리는 여기고 그 다음에 which나 that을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목적어가 빠졌다. 그 다음에 the ant measures the distance. 개미가 똑똑해요. 개미가 거리를 측정합니다. 어떤 거리를? 본인들이 이동했던 거리를 측정한대요. By counting its footsteps. 이렇게 잡히죠. 뒤에는 완벽인 거야. 동명사구에 목적어까지 다 들어갔으니까요. 요 자리가 빠졌네요. 그럼 본인들이 이동한 거리 이렇게 잡힌 거고 which나 that을 쓰셔야 되는 거겠네요. 됐죠? 그 다음 내가 그 남자한테 사과했어요. 어떤 남자? 내가 공으로 때렸었대. 우연히 말이야. While playing soccer. 축구하는 동안에. 이렇게 잡힌 거죠. 그러면 여기는 who 또는 아니 who 또는 whom 써야 되겠고 빠진 자리는 요 자리.
그 다음에 리포터가 인터뷰했어요. 테니스 선수를요. 어떤 선수냐면 was hoping to meet in person. 아, 그가 만나기를 원했었죠. 요 자리에 목적어 빠진 거지? 이렇게 하면 직접 얼굴 맞대고 라는 뜻이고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는 who, whom 또는 tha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 delivery man finally brought me 나에게 가져다 주셨어요. IU한테 DO를 줬겠죠. 그럼 요 자리가 빠졌지. 내 친구가 보냈어요. 뭐뭐를 여기가 없지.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보냈었던 패키지니까 which나 that. 설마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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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진 않았겠지? 그 다음에 Mr. Park misses his brother. 남동생 그리워해요. Was separated from during the Korean War. 한국 전쟁 동안 헤어졌었네요. 요 자리가 빠졌지? 이렇게 잡아놓고 여기에서 필요한 것은 who 또는 whom 또는 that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 네, 언니가 받았어요. 웨딩 드레스를. 엄마가 입었었던 드레스죠. 여기가 빠졌지. 그녀의 웨딩에서, 결혼식에서 입었던 드레스 주셨어요. 사이즈가 맞으니 다행이지, 이게. 그치? <laughs> 안 맞았어, 봐. <laughs> 그 다음, children showed a special bond. 아이들은 보여줍니다. 특별한 유대관계, 결속력을 보여주죠. They all shared. 그들 모두가 공유했었던 as a result of the summer camp. 이렇게 잡히니까요. summer camp의 결과로 여기가 빠졌네요. 뭐, 걔네들이 쌓았던 이제 결속력이죠. 그럼 빠진 것은 which나 that을 쓰시면 되는 거겠고요. 점수 산정해봐요. 쉽죠? 하나에 10점씩이 되겠죠? 응?
이거는 맞아. 그 뭐지?
응, 세모야. 응, 뭐 애매한 건 세모야. 응. 세모는 점 5야. 점수 쓰시고 거기 아이들 아까 한 거 있지? 131쪽. 거기다가도 점수 써요. 10문제니까 하나에 10점이겠지. 100점 만점으로 쓰라고. 저 위에 쓰는 란 있지, 맨 위에. 맨 위에. 오늘은 그러니까 지금까지 200점이 누적 점수야. 다 맞아 썼으면, 그지? 200점 누적에다가 넘겨서서 137쪽 보세요. 137쪽 보시면 overall test라고 들어가 있지? 요거 100점 만점이야. 그러니까 오늘은 총 300점 만점짜리 시험에 우리가 도전하는 중인 거야. 해보자. 시작.
자, 같이 채점해 보도록 해보죠. 자, 1번 맞니 틀리니? 라고 돼 있네, 아이들. 일단 that이 보였어. Grandfather가 bought me. 아이고, 나한테 사주셨어. 하니까 요걸 빼야 되겠네요. 그치? 못 간다니까 목적어가 빠져 있어야 되잖아. 된 것 같고. Number two, there is a scar on his forehead. 요게 이마예요. 이마에 상처가 있다 라고 써있죠. Which he got. 그가 얻었어요. 뭐뭐를 빠졌고 자동차 사고로부터. 잘 들어갔네요. 여기 선행사가 요거다. 그치? 이마는 아닐 거 아니야. 사고로 이마를 얻었어. <laughs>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자동차 사고 나면 이마가 생겨. <laughs> 그 다음에 number three. The story of a wise man that I heard from my father. 내가 들었어요. 뭐뭐를 목적 없죠. 아빠한테 들었었던 그 이야기가 나한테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라고 들어가 있죠. 목적어 빠지고 목관대고 선행사는요, 아이들? 뿅 잡았을 때 스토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맞는 거예요. 어법상 예쁘고 예쁘고 틀렸고 이렇게 된 거야. 4번. 베프는 뭐 누구다? Loves you. 널 좋아해주는 사람이야. 틀렸네요. 보자마자. 그죠? Who loves you? When you forget to love yourself. 오, 진짜 좋은 말이네요. 너가 너 자신 사랑하는 법을 잊었을 때 너를 사랑해줄 수 있는 사람이 베프래요. 그래요? <laughs> 뭐야, 이 사람. 왜 공감 못해? <laughs> 뭐야? <laughs> 자, 보자. 사진이 was featured in a famous, 요게 특집 기사화 되다라는 뜻이에요. 유명한 잡지에 특집 기사화 됐었던, 그러니까 실렸던 그 소년이 됐대요. 유명해졌대요. 밤새, 하룻밤 사이에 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소유격이 예쁘죠. 뒤에 명사니까요. 예쁜 거야. 그 다음에 6번. People who drink two glasses of water before each meal. 이렇게 잡아야 되겠네. 잡아놓고 두 컵의 물을 식사 전에 마시는 사람이요. Get full sooner. 쉽게 배가 불러질 수 있대요. 그래서 eating fewer calories. 요거 연속 동작의 분사 구문이었겠지, 아이들. 그 결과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한다가 됐겠네요. 올바른 거예요. 주어 빠졌으니까 주관대죠. The friends with that I attended. 이거 일단 틀렸지, 아이들. 전치사니까. I attended a high school. 내가 학교에 다녔어요. 같이 다녔던 친구 이렇게 들어와야 되겠죠. With whom. 왜냐면 선행사가 친구니까요.
그 다음 8번 고난도래요, 아이들. The effort that she put into her project. 무슨 고난도 뻥쟁이. 자, 이렇게 잡으셔가지고 <laughs> it이 없어야 되는 거야, 그지? 우린 할 수 있어. In the contest에서 20 chefs, 20명의 요리사가 참가할 거예요. Which represent. 요거 틀린 건데. Represent five distinct regions of Canada. 다섯 개의 다른 캐나다의 지역을 대표하는, 그리고 말이 없어. 무언가를 선행사가 없는데요? 틀렸고, 아무튼 선행사가 빠졌어. 9번? 어떻게? 그치. 선행사가 안 보이는데, 나타내는 사람, 요렇게 잡아서 아이들, 요렇게. 선행사가 요리사. 저 멀리 있도록.
다 써도 돼요?
당연히 되죠. 그래서 선행사가 안 보이든지 뭐 dish를 쓰든 아니면 요리사가 선보였다라는 의미로 쓸 거면 우리 동사구가 짧을 때 관계사 절이 멀리 떨어져 있을 수 있다라는 게 있었죠. 그 다음 10번은 볼까? She has run for 8 years 까지. 요건 운영하다겠네요. 뭐뭐를 빠졌네. 그러니까 얘는 which로 돌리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the reason the economy is growing more slowly 잡아놓으시고 is a lack of workers. 이유는 경제가 성장에 더 느리게 성장하는 이유는 <laughs> 근로자의 부족이다. 화나신 거 아니겠지? 맞는 거, 맞는 거. 이건 틀린 거. 12번. Geologist는요, 지질학자들이죠. 지질학자들이 연구했어. 방법을. 어떤 방법? 같이 쓰면 안 되죠. 빼셔야 돼요. 둘 중에 하나 빼시면 돼요. 그죠? The way 남기든지 how 남기든지. 많은 동물 갖고 있어요. 요거 본성에 camouflage가 뭐지, 아이들? Camouflage. 여기 있다. 위장, <laughs> 위장, 변신술을 가지고 있죠. Which hide them from their enemies. 요게 선행사잖아요. 그러면 hides 돌리시면 되겠죠? 수일치 본 거였네요. 그 다음 the program written by a good engineer 뿅 잡아서 주어. Who finds words. 단어를 찾는 좋은 엔지니어? 아닌데? That frequently occur together is very useful. 그 프로그램이 아주 유용하다까지는 걸려있는 거고 빈번하게 열리는 일단 이거는 프로그램이 선행사인 건데, 그지? 잡아서 which 단어를 찾는 건데, occur together 같이 열리게 되는 어떤 의미로 쓴 걸까? 패스. 15번. 우리 주변 인생의 사람들이 which tells us our faults and help us 말해줍니다. 우리한테 우리의 잘못을요. 그러면 일단 사람이 말하겠죠? 뿅 잡아서 who 된 것 같네요. 그러면 틀린 거, 틀린 거, 요거는 틀린 거 이렇게 들어가네. 점수 산정해보세요. 100점 만점에
하나의 몇 점이 뒤에 써져 있던데.
하나의 오, 위에 써있다, 야. 아이들. 응, 여기 있다. 5번까지가 6점이고 6번부터 15번이 7점이래요. 그렇게 선정해보세요. 된 것 같죠?